부산 경남의 8경주 국산 3등급 1800m 장거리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 3번 KK1, 바깥쪽 5번 선라이트보이, 외곽에서는 7번 영천솔레미오 세 마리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선행은 5번 선라이트보이 최상현 기수입니다. 바깥쪽 7번 영천솔레미오도 빠르게 최시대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로 따라붙으면서 5번, 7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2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 3위로 뒤쫓는 1번 정수시대, 4위는 3번 KK1, 3마신 뒤에서 8번 하늘전사가 5위입니다. 6번 영광의 파이트가 6위, 그리고 9번 톰메이트가 7위, 하위권에 2번 루카스선과 4번 체인지백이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뒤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싸움 바깥쪽 7번 영천솔레미오, 안쪽에 5번 선라이트보이 두 마리의 선두싸움 경주 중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1번 정수시대와 3번 KK1이 팽팽하게 3, 4선을 형성하고 있고 이마신 뒤에서 8번 하늘전사가 5위, 안쪽에 6번 영광의 파이트가 6위입니다. 여전히 하위권에는 9번 톰메이트와 4번 체인지백, 2번 루카스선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5번 선라이트보이가 계속해서 우세로 1마신차 앞선 상황. 안쪽에 1번 정수시대가 2위까지 올라섭니다. 바깥쪽 7번 영천솔레미오는 3위로 밀려있고 3번 KK1이 외곽을 돌면서 4위, 안쪽에서는 6번 영광의 파이트가 5위입니다. 8번 하늘전사는 6위권 달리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정수시대가 안쪽에서 2위까지 부상한 가운데 바깥쪽 선두는 5번 선라이트보이입니다. 1번, 5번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5번 선라이트보이가 바깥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상황. 안쪽에 1번 정수시대 7살의 노장마 계속해서 두 마리의 접전. 5번 선라이트보이와 1번 정수시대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는 가운데 5마신 뒤에서 6번 영광의 파이트가 단독 3위, 2번 루카스선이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1번 정수시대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1번, 5번, 6번입니다. 1번, 5번, 6번, 2번. 1번 정수시대 7살의 최고령마가 이번 경주 5번 선라이트보이를 따라잡으면서 1번 정수시대의 역전극이 펼쳐졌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